굴리면은 굴러가고, 앉으면은 브레이크 작동 움직이지 않아요.
네. 아, 앉으면 안 움직여요?
네, 그리고 키가 작은 이제 일 학년 같은 경우 등받이를 앞으로 당기고, 키가 큰 아이들은 뒤로 밀어서, 예, 크게 하는 거예요.
땡기고, 그 다음에 키 큰 애들은 뒤로 하고. 아, 좋네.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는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신체적인 차이가 크기 때문에.
이야, 세상에. 와, 완전 대박이야. 이야, 진짜 끝내준다. 이 뭐야 도대체. 너무 멋있다. 여기는 상탑초등학교입니다. 와, 여기 덕트 공사가 완전히 안 끝났는데, 와, 음, 프린터. 여기 냄새 나는 거는 여기서 다 해결이 되네요. 아, 얘는 또 이런 게 있네.
아, 예. 그 상태 표시등 있고,
음, 상태 표시등이 이렇게 있네요.
예, 에러나 과열이 발생하면은 빨간색 돼요.
빨간불이 나오고.
조만간 여기 위에다가 자동 분사 소화기도 설치를 할 예정이에요.
음, 자동 분사 소화기.
네, 혹시 모르는 화재 대비해서.
아, 선생님은 안전을 너무 생각하셔. 너무 좋아.
음, 그리고 쓰리디 프린팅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원래 HEPA 필터 에이치 십삼 등급이 내장이 되어 있는데, 어, 덕트 공사 이외에도 추가로 피엠 일 점 영, 영 점 일이죠?
네. 네.
까지 정화할 수 있는 공기청정기를 또 따로 추가로 설치하고요.
여기 안에, 내부에.
네. 그리고 또 추가로 공기질 측정기까지 이렇게 설치를 해요.
아, 좋네요. 아이고, 못 살아, 선생님. 자투리 목재로 또 이런 걸 만든 거예요? 이야, 세상에. 못 살아, 못 살아, 선생님. 멋쟁이 선생님.
이 저희 키트가 네 개의 서보 모터를 제어하기 때문에 하나, 둘, 예, 세 개의 서보 모터 제어해서, 예.
네. 세 개.
자유도 삼짜리 오팔, 이게 이제 그리퍼고요.
어, 네.
그리퍼 따로 사서 엠지 구구에서 예, 팔아요.
아, 요걸, 요거 팔아요?
구천 원인가? 만 원인가 팔아요.
아, 그래요?
쓰리디 프린팅 인쇄하다가, 예, 네, 너무 그
굳이 뭐 만들 필요, 쓰리디로 인쇄할 필요 없네. 아, 나도 이거 하나 사야 되겠다. 오우, 좋은데요?
엠지 구구의 그리퍼, 예.
어. 여기는 허밍보드가 이렇게 있군요. 그러면 저 그리퍼 움직이는 것도 허밍보드로 제어를 했네요, 애들이랑.
제어할 수가 있죠. 음, 네. 그러니까 여러, 네, 옛날에 만드신 거죠.
아, 요거 옛날에 내가 만든 게 아직도 있네.
맞아요.
어떻게 안 버리셨어요?
전시 안 버렸어요. 네.
애들이랑 이거 레이저 커팅 해가지고 내가 애들 줬거든. 조립하라고.
서버 네 개가 제어가 돼요?
네, 네.
에너지가 돼요?
어, 이제, 네, 오 볼트부터 십이 볼트까지 되기 때문에, 네, 네.
아, 아두이노도 네 개까지는 되나? 십이 볼트까지. 음, 외부 전원 쓰면 되니까. 아, 전부 자작나무네요. 자작나무.
엠디에프 가구는 하나도 없습니다.
엠디에프는 하나도 안 쓰신 거네.
네.
그럼 애들 엠디에프가 사실은 안 좋아요. 본드 같은 거 쓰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리 이제로라 하더라도 엠디에프는 유해성, 네.
네, 이제로라 하더라도 맞습니다.
그리고 일단 시간이 지나면은 처지더라고요.
그럼 밑에도, 밑에도 저렇게 다 활용을 하셨네, 공간을.
네. 원래 이제 라디에이터 자리인데, 라디에이터 털어내버리고, 장으로 나와요.
음, 엄청 많이 들어가죠. 애들 만든